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성적을 보게 된다면 영어 팔 등급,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성적, 영어가 두 개 있었어요. 그게 팔 등급이랑 칠 등급. 그 다음 고삼, 고삼 때도 영어가 두 과목이었는데 팔 등급, 칠 등급 이런 등급이 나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돌짐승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이게 제 손에 들고 있는 게 고등학교 성적표거든요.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성적을 보게 된다면 영어 팔 등급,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성적, 영어가 두 개 있었어요. 그게 팔 등급이랑 칠 등급. 그 다음 고삼, 고삼 때도 영어가 두 과목이었는데 팔 등급, 칠 등급 이런 등급이 나왔습니다. 추억이 새록새록하네요. 짐승 같은 성적이었습니다. 솔직히 팔 등급, 칠 등급이면요, 공부를 아예 안 하고 영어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고등학교 때 저의 모습과 같이요. 그런데 제목에서 나왔죠. 근데 저는 수능에서 일 등급을 달성했어요. 진짜 no base 중에 no base였는데 결국엔 일 등급을 달성했거든요, 수능에서. 그 당시에 제가 어떤 상태였냐면은 분명히 시험지에 영어란 글자가 적혀있고 분명히 읽었다고 읽었는데 나중에 다 읽고 나면 머리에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. 아마 영어 성적이 좀 낮으신 분들은 이 말에 공감을 많이 할 거예요. 제가 그런 상태였어요. 그런데 이제는 이런 일이 없어야겠죠? 그래서 제가 팔 등급에서 수능 일 등급까지 된 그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론 저만의 방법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. 그래도 한번 들어보시고 어, 괜찮다 싶으신 것만 여러분이 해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 유튜브 이름인 돌짐승을 따서 짐승식 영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게 영어에서는 단어입니다. 단어. 이것만으로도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있을 정도거든요. 그만큼 너무 중요해요, 단어가. 단어 같은 경우는요, 지금 당장 서점 달려가서 아무 영단어장이나 두 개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그럼 이 단어장 두 개를 어떻게 사용하느냐? 무지성으로 그냥 책만 부여잡고 외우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그러면요, 영어에 대한 흥미도 떨어지고 재미도 없어집니다. 그럼 또 영어를 놓고 영어 성적이 떨어지고, 이게 악순환이에요, 악순환. 실제로 그 제가 했던 방법은 가볍게 읽으세요. 그냥 단어랑 예문이랑 같이. 그럼 자연스럽게 단어가 문맥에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알 수 있고, 이게 구문 분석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단어장을 보면서 되는 거예요. 그렇게 일 회독을 했습니다, 여러분들은. 그럼 이제 머리에 남는 게 있을까요? 네, 남는 게 있긴 하지만은 어려운 단어나 아직까지 아리송할 거예요. 완벽하게 백 퍼센트 상태 아닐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회독을 하는 거예요. 이 회독. 이 회독 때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. 어려웠던 단어나 모르겠었던 단어도 이제는 머리에 계속 좀 남을 거예요. 저는 이렇게 계속 회독하다 보니까 사 회독쯤에 단어들이 거의 다 외워졌어요. 실제로 시간도 얼마 안 걸렸던 게 밥 먹을 때나 아니면은 뭐 다른 공부하다가 조금 힘들 때 진짜 시간 얼마 안 걸리거든요. 그런데 시간 대비 가장 효율이 좋다 생각해요, 단어가 영어에서. 이렇게 이제부터 단어가 좀 외워지니까 문제를 풀 때 이제 스, 이제 서서히 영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 뒤로 점수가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단어 하나 외웠는데, 그리고 구문 조금 분석했다고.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어? 나도 영어를 할 수 있구나 이런 자신감이 붙었어요. 혹시나 근데 단어를 외우는 거에 근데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짐승식 영어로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단어 욕처럼 보이지 않나요? 뭐, 뭐 욕처럼 생긴 것 같은데? 모호하게 생겼네? 욕처럼 좀 애매하게 생겼네? 애매한 모호한입니다. harass거든요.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 ass, 엉덩이라는 뜻입니다. 제가 남고를 나왔거든요. 그런데 앞에 만약에 친구가 걸어가요. 근데 엉덩이가 보여요. 그럼 남고생들은 알 건데 괴롭히고 싶어집니다. 장난치고 싶어지고. 그래서 괴롭히다 이런 뜻입니다. 단어 이거 읽어보면 삐꾸죠. 삐꾸. 삐꾸가 욕이거든요. 어, 너 정말 삐꾸 같다. 이런 소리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들겠어요? 기분이 상하겠죠. 기분 상해하다. Aggressive, 공격적이라는 뜻이거든요. 근데 띄어서 보면 아까 시벌? 어, 너무 공격적인 명사인데? 공격적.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. 만약에 외우는 방식이 너무 자극적인 것 같죠? 그런데 원래 더럽고 자극적이고 이상하고 그런 방식으로 외우는 것들이 기억에 진짜 잘 남아요. 그래서 본인이 만약 외울 때 뭐 말이 안 되고 이상해도 본인에게 있어서 막 혼자서 막 키득키득거리고 재밌고 막 자극적이잖아요. 그 방식으로 외우세요. 그렇게 해서 영어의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가 단어다. 자, 그럼 두 번째, EBS 푸는 거 좋거든요. EBS 난이도도 적당하고 구문 분석하기 너무 좋아요. 그런데 이비에스만 풀지 마세요. 많은 사람들이 절대평가에서 어차피 구십 점만 넘기면 일 등급이니까 다른 고난이도는 안 보고 이비에스만 풀어도 좋은 등급 맞을 수 있겠네 이렇게 상상하시거든요. 실제로 저도 그렇게 했고 이비에스만 봤었거든요. 그런데 그 상태에서 실전을 들어가니까 조금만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턱 막히고 거기서 시간 좀 많이 쏟았어요. 그리고 저희는 실전을 대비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고난이도 문제를 조금 푸셨으면 좋겠어요. 이비에스만 풀지 마시고 약간 실전에서 자신의 부끄러운 실력이 다 까발려집니다. 그리고 모래주머니 효과라고 있는데 좀 어렵거나 좀 헷갈리는 그런 문제들을 미리 연습 때 풀고 들어가면은 실전 때 쉽게 여겨지거든요. 그럼 또 마음이 편해져서 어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쉬운데 이러면서 자기 혼자 잘 풀 수도 있어요. 한 문제만 만약에 고난이도라면요, 그거 그냥 넘기고 다른 문제 풀고 좋은 등급 바- 가져가면 되거든요. 지금 수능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점점 오르고 있어요. 어려운 문제뿐만 아니고 허리 라인보다 조금 더 어려운 문제? 그런 문제들 만나버리면은 여러분들 한 문제로 등급이 바뀌어요. 그러면 대학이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고난이도도 조금 연습해놓자. 상대적으로 조금 더 쉬운 문제들은 더 잘 풀릴 거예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기출 지문들 분석하는 거거든요. 특히 옛날 기출들 있잖아요. 그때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많이 있어요. 지금 절대평가 말고 상대평가 시절의 문제들. 그래서 그 지문들로 연습하면요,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운영법이에요. 시험 운영법. 여러분이 이제 수능장 들어가거나 유월 구월 평가원 같은 모의고사를 풀 때 분명히 여러분들 모르는 단어 나올 거거든요. 그럴 때 여러분들 그 단어를요, 본인이 원하는 뭐 재밌는 단어 하나로 바꾸세요. 아니면 차라리 그냥 그 단어를 넘어가 버리세요. 그럼 문제가 되게 잘 풀릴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치면요, 그 단어는 여러분만 모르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그런 단어들은 조금 쿨하게 넘어갈 줄 알아야 돼요. 이제 이게 곧 멘탈 관리랑도 좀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시험 때 어느 정도 자신의 루틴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먼저 듣기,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듣기 때 아마 문제를 풀 겁니다. 뭐 어떤 문제를 풀지 모르겠어요. 문제를 풀고 나서 다시 듣기로 돌아오잖아요. 앞에서 푼 문제의 잔상이랑 시험지에 있는 영어를 보면서 그게 또 섞여서 듣기를 자기도 모르게 흘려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
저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아올 때 전 엄지손톱으로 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엄지손톱 보면요, 뭐 글자나 이런 거 눈에 안 들어오고 듣기만 다 들리고 이렇게 루틴을 만들어서 듣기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. 그 전까지 틀린 적이 있었거든요. 제 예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한 루틴을 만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문제 푸는 순서를 본인이 좀 정해두면 좋거든요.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빈칸 맨 마지막 문제를 일단 안 풀고 먼저 넘어갔습니다. 만약에 다른 것도 좀 검토하고 시간이 남으면 맨 마지막 문제는 풀었거든요. 빈칸 문제를. 빈칸 맨 마지막 문제가 어려운 건 좀 당연하잖아요. 모두가 알고 있듯이. 그런데 그걸 풀다가 만약에 시간이 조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오버되고 거기서 막혀버리면은 제 멘탈 관리상 안 되겠는 거예요. 그래서 넘어가고 풀었는데 본인들만의 그걸 세우세요. 약간 본인이 목표하는 뭐 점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럼 그거에 맞게 여러분이 운영을 잘하세요. 예시를 들면은 맨 마지막 삽입이랑 맨 마지막 뭐 순서 이렇게는 풀지 말고 다른 거 먼저 풀어라. 그 다음에 찍으면은 이 등급은 무조건 나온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좀 개인적으로 추천하긴요, 듣기를 풀면서 독해 문제를 풀 때 도표 일치 불일치를 먼저 푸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래도 제일 쉽기도 하고 답도 빨리 나오다 보니까 독해 문제가 듣기 문제를 풀 때 방해를 하지 않아요. 그 다음 시간이 나오면 심경부터 그 순서대로 푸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거든요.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실전 전에 모의고사 같은 걸로 시간이나 이런 걸 재보면서 연습해서 본인의 기준을 세워보세요. 수능 시험에서 실력 발휘하기가 제일 어려워요. 그래서 자기 본 실력대로만 시험 쳤다 해도 남들보다 훨씬 잘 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약간 과신할 수도 있거든요. 영어 풀 때. 국어 다음에 수학을 치고 그 다음 영어예요. 이미 국어 수학에서 에너지를 많이 썼을 거거든요. 이미 뇌를 좀 과부하를 시켰어요. 평소에도 되는 게 영어 시험 딱 실전에서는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한 방법은요, 빈칸이나 정보량이 조금 많아지는 문제는 예를 들어 지문이 이렇게 있으면은 중요한 문장이나 핵심 문장이 있다 이러면은 좀 간단하게 뭘 적어 놓으세요. 뭐 이, 이 주제구나 이렇게 이렇게만 좀 해도 답의 근거도 명확하게 보이고 평소에는 되는 게 실전 때만 유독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이것도 모의고사를 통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제가 팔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단어만 읽고 단어장에 있는 예문 있잖아요. 그것만 봐도 팔 등급에서 오 등급은 충분히 나왔어요. 이비에스만 봤을 때, 이비에스만 보고 이비에스에 있는 단어 구문 분석하고 이제 문제 푸는 실전력을 연습해보니까 여기서 이제 오 등급에서 삼 등급 정도 나오기 시작했어요. 가끔 이 등급. 이제 성적이 점점 오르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실제로 팔 등급이면요, 공부를 안 한 겁니다. 노베 중에 노베예요. 제가 그랬고요. 이비에스뿐만이 아닌 좀 어려운 문제, 좀 사설 문제라든지 기출 문제 이런 걸 풀기 시작했어요. 삼 등급에서 이제 일에서 이 등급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왜 이게 중요하다라고 느꼈냐면요, 사 등급, 삼 등급이 나와버렸어요. 그 당시에는 시험 운영을 어떻게 될지 아예 모르는 상태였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정도 등급이 되니까 아, 시험 운영법이 중요하다, 그걸 제가 몸으로 느낀 거예요. 진짜 컨디션 안 좋고 못했을 때 이 등급 나오고 나머지 다 일 등급 나왔어요. 근데 영어가 진짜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? 성적이 오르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, 생각보다. 이게 국어랑 비슷한데 언어라는 건요, 생각보다 되게 탄탄해서 잘 안 무너집니다. 이 등급 이하로는요, 이 원칙 세 가지를 지키고 나니까 떨어지지가 않았어요. 제 기준이라서 여러분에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만약에 저처럼 팔 등급 no base였던 사람은요, 한 번은 시도해보지, 시도해봄직하지 않을까요? 어차피 팔 등급은요, 더 내려갈 점수가, 점수가 없습니다.
아, 혹시나 그리고 어법은 어떻게 하나요? 라고 물어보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어법은요, 또 선생님 그거 시험 전에 한 번만 보고 하세요. 자기 전에 유튜브 그거 한 번만 보고 하세요. 큰 도움 많이 됐어요, 저도 그걸로. 그리고 구문 분석이나 그런 거 같은 경우는요, 인강의 도움을 좀 받는 게 좋아요. 영어 인강의 경우는 뭐 인기 많으신 선생님들 많죠? 그분들 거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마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하면서 느낄 건데 막 답답함을 생각보다 많이 느낄 거예요. 특히 저처럼 초반에 no base 분들은 분명히 난 공부를 한 것 같은데 문제는 하나도 안 풀리고 검은 건 글자고 눈에 들어오는 건 난 아무것도 없고 읽히지도 않을 거거든요. 근데 그 기분 너무 잘 알아요. 제가 그랬으니까요. 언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만개할지 몰라요. 아까 말했죠. 갑자기 훅 튀었다고 성적이. 그런데 그 전까지 알 깨기 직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그 깨는 게 너무 어려워요. 막 자기는 몇 달이 되도록 성적이 안 오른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거든요. 그래도 한번 우직하게 한번 해보세요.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절대 무너지지 않을 영어 성적을 만들면 되는 겁니다. 저도 했잖아요. 저. 제가 했는데 여러분이 안 되겠어요? 당연히 됩니다. 무조건 돼요. 조금 길게 가져보세요, 영어를. 제가 말한 거랑 여러분만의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. 제가 했는데 여러분이 안 되겠어요? 여러분도 됩니다. 돌짐승이었습니다.